자, 오늘은 이거 뭐야, 돌진 이중타격 바바리안 세팅 공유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코랑 제가 하나비도 있고 템이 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어요. 근데 없는 부분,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해가지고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부터 한번 알아보기 전에 많이들 하시는 선조의 망치랑 이중타격이랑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중타격을, 선조의 망치를 안 쓰고 이중타격을 쓰는 이유는 일단 1인방 기준, 그리고 레벨업 하는 과정, 그리고 매핑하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이 시즌에 있던 흡혈귀의 힘에 걸신이 없어졌기 때문에 공격 속도가 거의 한 50에서 60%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선조의 망치가 공속이 좀 많이 느리기 때문에 그 부분이 불편해서 이중타격으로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선조의 망치를 쓰게 되면은 평타로 분노 수급도 해야 되고 돌진도 써야 되고 선망도 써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해가지고 선망보다는 이중타격을 쓰고 있고요. 근데 분명한 거는 2인방, 3인방, 4인방으로 갈수록 딜 차이는 선조의 망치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1인방에서는 이중타격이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광폭화 유지도 쉽고 분노 수급도 쉽고 달리기도 빨라지기 때문에 이중타격을 쓰고 돌진에 좀 딜을 많이 챙겨줘서 돌진으로 매핑을 하고 남는 짤몹들은 이중타격으로 잡아줬습니다. 근데 이 세팅으로 좀 우버템이 있기 전에는 두리엘이라든지 이런 거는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가지고 선망으로 가실지 이중타격으로 가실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사냥 영상은 라이브 중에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따로 첨부하진 않을 거고, 혹시라도 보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제 라이브는 치지직에, 네이버 치지직에 가시면 방송 다시 보기 있으니까 거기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뚜껑은 일단 할리퀸 감모인데요. 할리퀸 감모가 없으신 분들은 조리츠나 아니면 신살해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위세는 저희가 평타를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위세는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조리츠, 엄니 조리츠 추천드리고요. 갑옷 같은 경우는 이제 돌격 전차입니다. 이렇게 돌격 전차가 위력이 높은 위상을 먹게 되면은 이 방어도 수치가 올라가는데 거의 불복이 상시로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 max 불복보다 더 높은 불복이 터진다고 보시면 되고, 마을 방어도 7000인데 이거 마을 밖에 나가면은 13,000까지 올라가거든요. 이게 총방 옵션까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돌격전차 무조건 사용해 주시고, 장갑은 역전용사 사용합니다. 공속, 극확, 행적, 이중타격 하시면 되고요. 바지는 티볼트 사용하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체크를 해야 될 게 돌진을 무조건 11렙 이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11렙 이상. 왜냐하면 11렙이 딱 되어야지 쿨타임이 10초, 10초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3마리 맞추면은 9초가 깎여가지고 1초에서 0초 정도 쿨타임이 비기 때문에 돌진을 계속 사용해 줄 수 있어요. 작전사령관의 함성과 별개로 그냥 함성 없이도 그냥 3마리만 맞추게 되면은 11렙 맞춰주면 쿨타임 없이 계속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 아이템 스펙에 따라서 맞출 수 있는 부위가 체크를 해드리면 뚜껑에서 샤코로 4, 바지에서 4, 목걸이에서 난투 스킬 올려서 3, 그리고 신규 반지에서 3 이렇게 맞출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킬 포인트 5개 찍으면 추가로 6개만 맞추면 돼요, 아이템에서. 그래서 목걸이, 반지 요렇게 맞추고 여기를 티볼트를 끼시던지 아니면은 뭐 샤코가 있으면은 여기를 티볼트 끼고 목걸이, 반지 이렇게 맞춰주시던지, 어쨌든 이 네 부위 중에서 6포인트는 가져오셔야 합니다. 저는 이제 샤코가 있기 때문에 바지에 있던 거를 뚜껑으로 올렸고 바지는 티볼트를 가져와서 마나 수급이랑 질뻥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유령방랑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속에 레지 3줄 챙겨주시면 되고, 우리는 돌격전차를 사용하기 때문에 신발 옵션은 공격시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쿨감 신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가속하는을 양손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옵션은 힘, 모든 능력치, 그리고 광폭화 공격력, 그리고 근거리에 있는 적 피해 4개 다 챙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하나는 라말라드니 역작. 이게 분노 1당 피해 증가인데 질뻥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라말라드니 사용해 주시면 되고, 선조의 돌진, 한쪽은 선조의 맹세 사용합니다. 선조의 맹세 같은 경우는 얼음 야수 잡으면 나오거든요. 강철 소나기가 추가되고 강철 소나기가 적중당한 적은 50% 증댐 받는 거. 이게 없으시면은 검의 달인을 양손에 쓰시고 이쪽에 뭐 자원 관련 쓰셔도 되고 원소 위상 쓰셔도 됩니다. 하나비 쓰시면 하나비 쓰시면 돼요. 그냥 이 자리에 선조의 돌진, 여기 라말라드니. 목걸이는 무쇠피 목걸이 사용합니다. 일단 여기 돌격전차에서 방어구는 챙겨줬고 여기서 저항도 다 챙겨줬는데도 100단 가면은 마지막 쪽에서 좀 아픈 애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무쇠피 챙겨가지고 피해 감소 30%까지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이속, 모든 난투 기술 3, 그리고 나머지 두 줄은 방어적으로 챙겨주세요. 어차피 야만은 딜이 넘치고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목걸이에서도 두 줄은 방어로 챙겨줬습니다. 제가 지금 갑옷이 아직 완성이 덜 된 갑옷이라 좀 애매하기도 하고 저는 무쇠피 꼽아줬습니다. 그리고 걸신 들린 자의 반지, 이것도 얼음 야수가 줍니다. 얼음 야수가 주고 극확 있고 난투 기술 3 있고, 그리고 출혈 적에게 주는 피해 있고, 난투 기술로 피해를 주면 출혈 부여하거든요. 돌진 쓰면은 맞는 애들은 출혈이 2.8초 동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옷이나 이제 방어 챙길 때 출혈 피감도 유옵으로 설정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반지 하나는 극확 방공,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자원 생성량, 그리고 최대 분노 또는 뭐 생명력 챙겨주시면 되는데 저는 극대화 피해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챙겼습니다. 전문성은 양손 도끼 챙겨주시면 되고요. 스킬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이템 빼고 보겠습니다. 자, 스킬 강화된 달려들기까지만 찍습니다. 그리고 이중타격 5개 찍어주고 맹렬한 이중타격 찍어줍니다. 그리고 미친 존재감 3개, 그리고 전술적 집결의 함성까지 찍어주고 나머지 함성들은 찍지 않고 샤코에 등록된 걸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난투 쪽에서는 신속함 3개, 우렁찬 목소리 하나, 거친 함성 3개, 그리고 돌진, 힘의 돌진까지 5개, 그리고 공격적인 저항 하나, 왕성한 분노 3개 찍고 전투 열성 찍어서 난투 돌진 쓸 때마다 광폭화 한 개만 찍어도 1초 동안 얻어도 이중 타격을 쓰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한 개만 찍어줬습니다. 찝찝하신 분들은 두 개까지 찍으셔도 무방해요. 자, 그리고 샤코가 없으신 분들은 함성에 스킬 포인트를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신속함에서 3포인트 걷어가지고 스킬 포인트 투자를 하시면 돼요. 전장의 함성은 사용하지 않고요. 도전의 외침 사용합니다. 전술 집결의 함성이랑, 그리고 사투장 싸움꾼 3개 찍고요. 그리고 강철 소나기를 전사의 강철 소나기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두꺼운 거죽 하나, 역공 3개 찍어주고요. 맹공 3개, 결투사 3개, 공격 속도랑 데미지번 올려주고, 원기의 분노까지 3개 1개 찍어주고요. 광전사의 진노, 그리고 마지막 패시브는 고삐 풀린 힘 사용합니다. 그러면 총 사용하는 스킬들이 이중타격, 그래 평타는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돌진과 집결의 함성과 광전사의 진노 사용할 때마다 티볼트 때문에 분노가 수급이 될 뿐더러 돌진을 쓰게 되면은 또 분노가 수급이 됩니다. 또 이중타격으로 또 때릴 때도 분노 수급이 어느 정도 더 아이템 옵션에서 반지에서 자원 생성량 꼭 상급으로 챙겨주시고 샤코까지 있으면 자생이 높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평타 없어도 가능하고, 샤코가 없으신 분들은 목걸이에서 자원 소모 감소를 조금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신발이랑 본인 상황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 청지기 같은 경우는 원거리 폭풍우 원거리에서 자원 지원, 신속한 지원, 파괴 지원, 그리고 아드레날린 폭주에서 보호 지원, 지속시간, 전술적 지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복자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문양부터 볼게요. 울화, 체력권, 진노, 착취, 양손잡이 이렇게 쓰고 있고요. 첫 번째 판에서 양손잡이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에서 피해 분노 보드에 착취 이렇게 찍었습니다. 세 번째 판은 도륙 보드에 울화, 개꿀이죠, 울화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번째 판은 전쟁 인도자의 세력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판은 스탈보드의 진노 찍어줬습니다. 극대화로 적중하면은 분노 3을 또 생성하기 때문에 평타가 없어도 충분히 가능하고, 보스라든지 어떤 그 피통이 높은 애들을 만약에 만나서 때리게 되면은 세 마리를 때리지 못하기 때문에 돌진 쿨이 좀 비거든요. 그러면은 이중 타격으로 때릴 수밖에 없는데, 이중 타격으로 때리다 보면은 분노가 조금씩 깎이는 게 보입니다. 깎일 때는 집결의 함성 그리고 돌진 광전사의 진노를 잘 굴려가지고 저지불가 상태가 아닐 때 저지불가를 스킬을 써서 저지불가 상태로 변하면서 피볼트를 발동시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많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냥 강철 소나기나 도전의 외침 빼가지고 달려들기 잠깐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많이 부족한 분들은 이제 도전의 외침 빼고 달려들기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사냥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강철 소나기를 쓰는 이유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우리는 이제 탈퇴가 없어져 가지고 착취 거는 수단이 취약 거는 수단이 착취 문양밖에 없거든요. 착취 문양이 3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취약을 걸려고 강철 소나기를 쓰고, 일단 몹을 돌진했으면 몹이 정말 많이 퍼지잖아요. 그래서 좀 끌어모으기 위해서 하고 있고, 또 이중 타격이 범위가 좁다 보니까 끌어모아서 이중 타격으로 잡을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강철 소나기가 공속이 느릴 경우에는 후딜이 정말 길어요. 그래가지고 가속을 터트린 상태에서 강철 소나기를 쓰고 쓰자마자 바로 돌진을 달려줘야지 그 후딜 모션이 약간은 캔슬이 됩니다. 그냥 강철 소나기만 쓰고 뭐 이동한다거나 이중 타격을 쓰면 후딜이 좀 긴 편인데, 소나기 쓰자마자 돌진 써주시면 모션이 약간 캔슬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소나기 쓰고 돌진 쓰셔도 되고, 소나기를 좀 쓰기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함성 하나 더 넣으셔도 돼요. 3함성에 광선자의 진노 가셔도 되고, 여기 있는 스킬 포인트 걷어가지고 함성 찍어서 함성 쓰셔도 무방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제가 질문 답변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저는 선조의 맹세를 처음에 하나비를 먹기 전에 선조의 맹세 이게 50% 고변산이라서 딜이 진짜 세게 들어가거든요. 끓긴 애들한테. 그래서 와 이제 완성이다 하고 가이드 만들어야겠다 했는데 다음에 바로 하나비를 먹는 바람에 조금 아쉽기는 한데 못 써봐서, 하나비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 50% 이게 그냥 상시로 적용되는 것보다 하나비가 더 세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비가 정말 좋다, 바바한테는. 이 50%를 가져온 것보다 그냥 생으로 하나비 때리는 게 더 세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그럼 끝.